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은 세계 경제 리더들이 모이는 다보스 포럼에서 나온 어, 굉장히 흥미로운 메시지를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특히 중국에서 나온 메시지죠.
맞습니다. 중국 경제의 사실상 일 인자 허리펑 부총리가 세계를 향해 메시지를 던졌는데요. 오늘 이 뉴스를 통해서 중국이 지금 스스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또 미국을 향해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속내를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핵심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허 부총리가 가장 강조한 말이 중국은 의도적으로 무역 흑자를 추구하지 않는다, 이거였어요.
음, 그 발언이 나온 시점이 아주 흥미롭죠.
그렇죠. 그러면서 세계의 공장이자 또 세계 시장이 되겠다고 했는데 이게 그냥 물건만 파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 물건도 사주겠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바로 그 지점에서 이 뉴스가 지적하는 어, 모순이 시작돼요. 중국이 바로 작년에 기록한 무역 흑자가 사상 최대였거든요.
아, 사상 최대요?
네, 무려 일조 천팔백구십억 달러. 그러니까 흑자를 원치 않는다는 말과 이 거대한 현실 사이의 간극이 너무 큰 거죠.
그러네요. 게다가 지금 중국이 과잉 생산 문제로 비판도 받고 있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과거처럼 그냥 저렴한 공산품이 아니라 이제는 전기차나 태양광 패널 같은 첨단 제품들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그걸 저가로 막 밀어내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거든요.
아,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시장이 될게요라고 말하는 건 뭐랄까, 우리 물건 때문에 힘들죠. 대신 여러분 물건도 사줄 테니 너무 걱정 마세요. 이런 제스처로도 해석될 수 있는 겁니다.
다른 나라들을 좀 달래려는 의도가 깔려 있다. 흥미로운데요. 근데 연설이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음, 특정 국가를 향해서는 아주 날선 비판을 쏟아냈다고요?
네, 뭐 이름을 직접 말하진 않았지만 누가 들어도 미국을 겨냥한 발언들이었죠. 일부 국가의 일방적 행위가 글로벌 무역 질서를 심각하게 훼손했다. 이렇게요.
일방적 행위라.
네, 그러면서 관세 전쟁 같은 것들이 세계 경제를 분열시킬 거라고 경고했고요. 여기서 중국의 전략적인 의도가 보여요.
어떤 의도죠?
스스로는 더블유티오 같은 기존의 국제 규칙을 잘 지키는 수호자 이미지를 만들고 반대로 미국은 그 질서를 막 흔드는 예측 불가능한 행위자로 규정하려는 거죠.
아, 그럼 다른 나라들한테는 미국은 믿을 수 없고 규칙을 지키는 중국이 더 신뢰할 만한 파트너다. 이런 메시지를 보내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미국의 관세 정책에 불안감을 느끼는 다른 나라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는 외교적인 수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치밀하네요. 연설 마무리도 인상적이었다고 들었어요.
네, 중국의 역할을 아예 재정의했습니다.
중국은 모든 국가의 무역 파트너이지 라이벌이 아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세계가 약육강식의 정글로 돌아가면 안 된다. 이런 말까지 덧붙였죠. 소수의 국가가 이기적인 이익 때문에 특권을 누려선 안 된다. 이런 점도 분명히 했고요.
이건 그냥 듣기 좋으려고 하는 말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럼요. 이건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사실상 미국 중심의 세계 질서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겁니다.
중국의 발전을 위협이 아니라 모두에게 기회다. 이 점을 강조하면서 다자주의를 선호하는 국가들을 중국 편으로 끌어들이려는 아주 계산된 발언인 거죠.
자, 그럼 오늘 뉴스를 종합해 보면 아, 정말 복잡한 그림이 그려지네요. 한편으로는 기록적인 무역 흑자랑 과잉 생산 문제로 다른 나라들을 압박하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국제 무대에서는 자유무역의 수호자인 척 모두의 파트너가 되겠다고 선언하는 거니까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뉴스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자국 내에서는 과잉 생산이랑 저가 수출 문제로 비판받는 국가가 과연 국제 무대에서는 정말 자유롭고 공정한 무역에 신뢰받는 수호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야심찬 비전과 또 냉정한 현실 사이의 간극을 앞으로 중국이 어떻게 메워나갈지 지켜보는 것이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